응. 아예 안 열어주나 봐.
몇 분이세요? 세 분. 11시 반 오픈이라서 그때부터 안내 가능하세요.
네. 안에도 미니언즈인가?
아니, 비싸. 그래서 일반 걸 찾아봐야지. 응, 응, 응.
괜찮아. 이쪽은 이게 보습 장벽 크림이래잖아.
좋은데요?
장벽 크림이라고 많이 그랬던 것 같아. 이것도 한번 해봐. 이것도 좋아. 이건 이번에 사왔어. 겨울에 쓰려고 이제 한겨울에.
얼굴에?
응. 는 붓기가 빠진대?
어, 호박이랑 팥으로 달인 거라. 나 배 아프다.
안녕하세요. 건강한 아름다움을
먹는 것만 이렇게 잔뜩 샀어. 화장품 가게 와가지고.
오늘도 올리브영과 함께 더 나아.
두꺼워지고 강화되는 거고, 영양제는 영양을 주는 거지.
영양제로 사야겠네?
응. 어제도 뭐 영상 하나 올렸어?
응, 어제 올렸다. 10명 또 봤어.
도대체 저 초코 저런 걸 왜 찍어 먹는 거야?
엄청 맛있어. 이거 먹으러 오는 건데. 웃긴 포인트가 뭐야?
빵이 다 깨져.
어, 진짜 뜯는 건지.
자, 맛있게 먹어.
안 내리다. 소희, 이거에 버터 바르는 얼마큼 바르는지 봤어?
어,
이거는 그 느끼한 버터가 아니야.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.
그래도 이런 느낌이란 게 있잖아. 버터를 어떻게 이만큼이나 먹.
그건 그냥 생으로도 먹는데?
응. 왜?
맛있어, 달아, 이거는. 단 버터야.
미안해, 짭짤하다. 응. 나 여기 닭발 좋아해.
해요? 가시는 길에 차에서 좀 주무세요.
난 이것보다 그 다른 게 더 맛있어. 그냥 데리야끼 소스. 너무 짜.
너무 짜?
응.
어떻게? 재달라 그래?
베리 소스. 너무 너무.
근데 때깔이 안 맛있을 수 없는 때깔이야. 완전 완전 미디움이잖아 지금.
나 진짜 귀 썩었나 보다. 안 맛있었으라고 들었는데. <laughs>
안 맛있을 수 없다는 게 안 맛있을 수록. <laughs> 용남하게.
귀 썩었?
다리 바꿔줘 얘라.
용남하게.
와, 오늘 진짜 짜다. 이것도 고기 자체도 짜. 내 입맛이 그래. 이것도 짜. 그 사람들이 한 명씩 막 갑자기 오잖아. 뭐 축하해. 막 갈게. 뭐 어떻게 막 보니까 그거 걱정해서 보니까. 차단이야? 응? 차단 아니고 오자마자 일부러 지운 거야. 청양물도 매달 셋째 주 금토래. 그구나 그쵸? 네? 우리는 셋째 주 청양물 오늘이라고 11월
그거 아니죠? 그러면 전주에 계시는데 이제 이렇게 된 거죠?
친구 만나러 나간다. 그날 싸워가지고 너랑 너 만난 날.
이거 여기야.
더 올라야지. 몇 개 사 먹.
올라왔어. 더 올려야 된다고.
너무 귀엽게 생겼어. 넌 어울릴 것 같아. 너 날씬해 보일 것 같아. 어, 말로는 10분이랑.
봐봐 얼마나 큰가 한번 보게. <laughs> 라임이한테 너무 커. 라임아 어때 아빠?
잘생겼어.
잘생겼어? 잠옷 입으니까?
어. 아빠도 다리 엄마처럼 흔들어봐.
우와. 도대체 무슨 맛인가요? 진짜 있다니.
얼마나 맛이 없나?
<laughs>
다 됐습니다, 손님. 팁은 3만 원 되겠습니다.
왜 처음 아니야? 3개 한다고 안 했어?
예쁘다.